독해 이것만 고쳐도 이십 점 오른다. 오늘은 칠십오 점 사 퍼센트의 오답률을 보인 엄청난 지문을 가지고 독해력을 상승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들어보시죠.
The human species is unique in its ability to expand its functionality by inventing new cultural tools.
독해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대범해지라는 겁니다. 좀 정확도가 떨어지더라도 단순화시켜 보세요. 예를 볼까요? The human species, 인간 종족? No. 그냥 인간은 is unique in its ability, 능력에 있어서 독특하다. 네. To expand, 이엑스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확장하다. Its functionality, 이거 뭐지? No. 그냥 기능으로 하세요. 기능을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 독특하다. By inventing new cultural tools, 새로운 문화적인 도구를 발명함으로써. 문화적인 도구가 뭐지? 이건 지금 첫 문장이잖아요. 그냥 도구로 하세요. 도구를 만들어냄으로써 기능을 넓혀나가는 데 있어서는 독특하다. 이제 이해가 좀 되시잖아요. 그리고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음, 언어 같은 거 좋을 것 같아요. 언어만큼 좋은 도구가 없잖아요. 자, 다음 문장으로 갑니다.
Writing, arithmetic, science. All are recent inventions.
두 번째 독해 기법은 여러분 첫 문장에서 이해한 내용에다가 두 번째 내용을 합쳐나가는 겁니다. 자, 첫 문장 기억나시죠? 인간이 도구를 통해서 기능을 확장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writing은 여러분 글, arithmetic은 산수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그냥 다 도구예요. 따라해 보세요. Writing 도구, 그렇지. Arithmetic 도구, science 도구, invention 다 도구예요. 그 도구에 대한 예시잖아요, 그냥.
Our brains did not have enough time to evolve for them, but I reason that they were made possible because blank.
Our brains did not have enough time. 우리 두뇌는 충분한 시간을 갖지 못했죠. To evolve. 이 X에서 X 탈락된 겁니다. 바깥으로. 네. 진화해 나오다. Them은 아까 도구들이잖아요. 도구를 진화시킬 만한 시간은 없었습니다. But I reasoned that. 그러나 저는 추론합니다. They were made possible. 그 도구들이 가능해졌을 걸로. Because 왜냐? 바로 요거를 채우시면 되는데요. 지금 긍정적인 내용이잖아요. 도구 사용이 가능해진 근거를 찾으시오. 이거잖아요. 선지 조금만 보고 갈게요. 자, 일단 일 번을 보시면 Our brains put up limit. 자, limit가 지금 한계를 주다는 거잖아요. 이건 좀 부정적인 선지는 일단 지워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 번도 we cannot adapt. 우리는 적응할 수 없습니다. 좀 부정적인 걸 일단 좀 지워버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삼 번 보기를 보시면 cultural tools와 brain functionality. 자, 본문 단어가 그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건 삼 점 빈칸에서는 거의 오답으로 보시면 돼요. 그럼 일, 삼, 오는 cross out 시켰고요. 이 번, 사 번에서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When we learn to read, we recycle a specific region of our visual system known as the visual word form area, enabling us to recognize strings of letters and connect them to language areas.
When we learn to read. 우리가 글 읽는 법을 배울 때 뭐죠? 새로운 도구를 학습할 때죠. We recycle a specific region. 우리는 특정한 지역을 재활용합니다. Of our visual system. 우리 시각 체계의. 글 읽는 걸 배우는데 시각 체계에서 사용되던 부위를 이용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번이 정답이네요. We can mobilize our old areas. 우리의 낡은 부위를 동원합니다. In novel ways. 네, 신기한 방식 또는 새로운 방식으로. 낡은 부위는 visual system에서 사용되던 부위를 가리키죠. 이제 신기한 방식은 독서하는 법, 글 읽는 법을 가리키는 거죠. 정답 이 번입니다. 오늘 중요한 거는 우리 독해법 중에 두 가지, 과감하라 그리고 첫 문장에서 이해했던 정보에 합쳐라, 이걸 배웠습니다.